성경은 다윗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 얼마나 행복한 것입니까? 성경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매일의 삶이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리고 영광을 드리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의 삶의 모습을 몇 가지를 좀 생각하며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을 여러 가지로 비유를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집을 짓는 것으로 비유를 합니다. 성경도 우리 인생을 집을 짓는 것으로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3장 말씀을 보시면 집을 지을 때 기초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하고 우리 인생 가운데 여러 가지 재료로 인생을 지어간다, 인생의 집을 지어간다 말씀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2절과 13절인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누가 이 기초 위에, 이 기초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집을 지으면 그에 따라 각 사람의 업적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날에 그것을 환히 보여줄 것입니다. 그것은 불에 드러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불이 각 사람의 업적이 어떤 것인가를 검증하여 줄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인생의 집을 지어가는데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가 여러 가지 인생의 재료를 가지고 우리 인생의 집을 지어갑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이 마치는 그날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날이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마치 그 집에 불이 내려서 그 집을 태우는 것처럼 그런 하나님의 우리의 믿음을, 우리 인생을 시험하시는 시간이 찾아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인생의 집을 지었는데 그게 다 타버려서 없어진다면 우리는 결국 멸망받게 될 것이고, 만약에 그 불시험을 견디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는 내가 원하는 인생의 집을 지으며 잘 살았다고 인정을 받고 영광을 얻는 것이라고 말씀해 주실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들려줍니다. 우리가 인생의 집을 지으며 살아갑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가 얼마나 아름다운 인생의 집을 지었는지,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왔는지 우리는 판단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거나 멸망받지 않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집을 지어왔다고 영광을 얻고 축복을 얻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 우리 인생의 집을 어떻게 지어가야 될 것인가? 어떻게 지어갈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것을 말씀해 주는데 오늘 3절과 4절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집은 지혜로 말미암아 건축되고 명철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되며 또 방들은 지식으로 말미암아 각종 귀하고 아름다운 보배로 채우게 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시면 집은 지혜로 건축되고 또 명철로 말미암아 그 집이 견고해지고 또 집을 다 지으면 그 집에 필요한 물건들을 채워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식으로 그 방들이 아름답게 채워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인생의 집을 지어가는데 오늘 성경은 무엇으로 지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까? 지혜로 집을 짓고 명철로 집을 짓고 지식으로 지으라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집을 지어가는 재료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재료는 어디에서 나오는 것인가? 우리가 잠언 말씀을 계속 살펴왔는데 이 잠언 말씀에서 무엇을 말씀해 줬습니까? 지혜는, 명철은, 지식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어떻게 주시는 선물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할 때에, 말씀에 순종할 때에 주시는 선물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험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 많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어떻게 하나님 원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집을 지어갈 수 있는가? 우리가 지혜가 있어야 되고 명철이 있어야 되고 지식이 있어야 되는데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의 집을 지어갈 수 있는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따라 인생의 집을 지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인생의 집을 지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도 산상수훈의 말씀을 쭉 말씀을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아주 중요한 비유 하나를 들려주십니다. 어떤 비유입니까? 집을 짓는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만약에 반석에 집을 짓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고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가 지혜롭기도 하고 어리석기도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면 지혜로 집을 짓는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살아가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인생의 집을 지어가야 되겠습니까? 지혜로 짓는다고 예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 그 지혜는 어디에서 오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그리고 말씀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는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의 집을 지어갈 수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인생의 집을 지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늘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려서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성경도 우리에게 너희가 지혜가 부족하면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지혜를 구할 때에 우리가 지혜를 얻게 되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아름다운 인생의 집을 우리가 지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계획이나 우리의 생각대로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요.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늘 주님 앞에 엎드려서 주님에게 지혜를 구하고요. 주님이 주시는 지혜와 명철과 지식과 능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인생의 집을 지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는 정말 주님 앞에서 잘했다고 칭찬받는, 너는 참 내 마음에 맞는 인생의 집을 지었다고 영광을 얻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11절은 우리가 살아가야 될 삶에 대해 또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11절 말씀을 보시면 너는 사망으로 끌려가는 자를 건져주며 살육을 당하게 된 자를 구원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말씀을 합니다. 여기 사망으로 끌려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을 말합니다. 너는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을 외면하지 말아라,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어려운 일을 만난 사람을 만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좀 도와주고 그들에게 용기를 줘야 되는데, 때로는 우리 마음속에 괜히 남의 일에 내가 간섭을 했다가 내가 어려움을 당하면 안 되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주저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제가 옛날에 그 밤에 산책을 가는데 거기 한 가게 앞에서 젊은 사람하고 나이가 있는 분하고 술을 마시다가 이렇게 언쟁을 하더니 그 젊은 사람이 그 나이 드신 분을 갖다가 멱살을 잡고 막 때리는 모습을 제가 보게 됐습니다. 그 사람들이 여러 명 있었는데 아무도 관여를 하지 않습니다. 그때 제가 거기 달려 들어가서 두 사람을 떼어놓으면서 말리려고 했는데, 그 젊은 사람이 어떻게 하냐면 그 앞에 있는 술병을 깨뜨려 가지고 저를 해하려고 저에게 덤벼들어서, 그래도 제가 그때는 젊을 때 30대니까 그래 한번 붙어보자. 그래서 그 뒤에 있는 사람에게 119에게, 아니 저기 112에 전화를 해서 경찰에게 도움을 좀 요청하라고 하고 제가 그 사람을 대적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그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괜히 내가 일에 껴들어서 다치는 거 아닌가 그런 마음이 든 것처럼 우리가 어떤 사람을 도와줘야 되는데 뭐 내 일도 아닌데 괜히 관여했다가 내가 어려움을 당할까 이런 마음이 있어서 우리가 주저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처럼 그 제사장과 레위인이 강도 만나 죽어가는 사람을 보고도 그냥 지나갔습니다. 자기 일도 아니고 괜히 그 사람 도와주려고 했다가 또 강도가 자기를 습격하면 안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의 마음이 있는데 오늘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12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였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겠으며 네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아멘. 여기 제사장도 그냥 지나갔고 레위인도 그냥 지나갔는데 본 사람이 없으니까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어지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가 누구를 도와줘야 되고 그에게 사랑을 베풀어 줘야 되고 그에게 용기를 줘야 되고 그를 섬겨줘야 되는데 우리가 그냥 질끔 눈을 감아버리고 외면해서 아무도 몰라도 하나님은 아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합니까? 어려움을 당한 그를 돕지 않은 너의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인생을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여러 사람을 만나는데 우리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내게 감동을 주셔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그에게 찾아가라. 그에게 손을 내밀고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에게 용기를 주고 그를 이렇게 세워주라 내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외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는 시간이 없고 나는 능력이 없고 내가 괜히 남의 일에 관여할 일이 있습니까? 라고 생각할 때가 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외면하지 말라고 말씀을 합니다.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이 아신다. 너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그것을 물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제사장과 레위인은 강도 만난 사람을 외면하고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에게 다가가서 상처를 싸매주고 치료해주고 그를 돌봐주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도 강도 만나 죽어가던 그 사람처럼 죄악으로 멸망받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냥 놔두면 죽게 될 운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주님이 내게 찾아오셨고요. 나를 위해서 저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주님이 나를 외면하지 않으셔서 내가 구원을 받았는데 내가 또 다른 영혼을 외면한다는 것은 그 주님의 사랑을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정말 주님이 원하시는 삶은 무엇입니까? 주님이 나를 긍휼히 여겨주셨던 것처럼 다른 영혼을 긍휼히 여겨주는 것입니다. 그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서는 그날 정말 아름다운 인생을 살았다고 인정을 받는 거룩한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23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다라고 말합니다. 여기 재판하는데 낯을 보아주는 것을 뭘 말하냐면 내가 아는 사람이라고 나와 가까운 사람이라고 그를 편들어 주는 것을 말합니다. 너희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사사로운 감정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너희는 거룩하고 정직한 길을 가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24절과 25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옳게 판단하지 않는 사람, 정의롭지 못한 사람, 불의한 사람은 사람들도 싫어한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사람들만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다가 여러 가지 선택의 순간에 놓이게 됩니다. 나의 이익과 관계된 일인데 만약에 내가 이것을 하지 않으면 내가 받을 이익이 없어질 것 같고요. 내가 지금 이것을 하지 않으면 내가 손해가 될 것 같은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마음은 얄팍해서 아, 그러면 조금 거짓말해도 되고 조금 속여도 되고 그냥 한번 눈 감아도 되지 않는가, 그런 마음을 갖게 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나 그럴 때에 너희는 끝까지 의로운 길을 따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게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의로운 길을 따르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의 이익에 따라서 내가 불의한 길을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나의 욕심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것을 포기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우리를 구원하는 그 거룩한 길, 의로운 길을 가시기 위해서 모진 고난을 인내하고 그 길을 가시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 조롱하며 말합니다. 너 하나님의 아들이라며 능력이 많다며 거기에서 내려와라. 그러면 우리가 너를 믿겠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내려올 능력이 없어 계신 것이 아닙니다. 능력이 있으셨지만 예수님은 내려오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를 지고 죽음을 감당하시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의로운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의로운 길을 가는 게 쉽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정말 의롭고 정직하게 살려고 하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어리석다고 조롱을 합니다. 내가 많은 손해를 봐야 되고요, 많은 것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아니면 가지 않는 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끝까지 의로운 길을 가는 것, 정의로운 길을 선택하는 것이 믿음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때로 그 길을 가다가 외면을 당하고요, 넘어져도 실망하지 않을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성경 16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의로운 길을 가는 사람, 그 길이 힘들거렸지만 끝까지 거룩한 길을 가는 사람, 때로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 외면을 당하기도 하고 손해를 받고 어려움을 당할 수 있지만 걱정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믿음을 기억하고 있다. 내가 7번 넘어져도 여덟 번째, 내가 너를 일으켜 세워줄 것이다. 내가 너를 칠전팔기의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줄 것이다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의로운 길을 가다가 때로는 손해를 입고 어려움을 당해도 절망하지 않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실 것이고요. 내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정말 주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고 하는 영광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늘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 원하신 의로운 길을 선택하시고 믿음의 길을 가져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서는 그날 정말 아름다운 인생의 집을 지었다고 우리가 인정을 받는 거룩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30절 이하의 말씀을 보시면 게으른 자의 포도원을 지나가는데 거기 가시덤불과 풀이 덮여 있고요, 돌담이 무너진 것을 보게 됐습니다. 그때에 그가 깨닫게 된 것이 있다고 말합니다. 33절 34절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니라.
아멘. 그가 게으른 자의 포도원을 지나가다가 보고 깨닫게 된 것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빈궁이 강도같이 오고 곤핍한 것이 군사같이 오리라, 그것을 깨닫게 됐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늘 편안하고 싶고 또 늘 편히 쉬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뭐 쉬는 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복잡한 현대를 살아가면서 삶에 쉼도 필요하고 여유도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거는 좋은 것이지만 만약에 그것에 더 지나쳐서 게으름이 된다면 문제가 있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육적으로 게으른 것은 육적으로 게으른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우리 영적인 삶에 영향을 주기 때문입니다. 육적으로 게으르면 영적인 것에도 게으르게 돼 있고요, 결국은 우리는 영적인 나태함에 빠지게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너희는 영적인 게으름을 물리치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게으름을 물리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탄은 늘 우리에게 그렇게 열심히 하지 않아도 돼. 에이, 좀 쉬어도 돼. 왜 다른 사람은 그렇게 안 하는데 너만 유벌나게 그래? 사람들이 그거 안 좋아해. 그렇게 우리의 마음속에 사탄이 유혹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 영적인 게으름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래야만 믿음을 지킬 수 있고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들이 잠을 잤습니다. 세 번이나 잠을 잤는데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깨어 기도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기도하라. 영적인 게으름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는 것은 기도인데 늘 엎드려 기도해서 우리 영적으로 깨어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가 깨어있어야 또한 기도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일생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서 잘했다고 칭찬받는, 내 마음에 맞는 인생을 살았다고 인정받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기대하시는 삶의 모습이 있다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 인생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나눴습니다. 소망하기는 늘 엎드려 지혜를 구하고요, 늘 주님의 사랑을 품고 살아가고, 늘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이 원하신 의로운 길을 따라가고요, 우리가 영적으로 게으르지 않고 우리의 생명이 다하는 그날까지 온전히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가 주님 앞에서 내가 참으로 내 마음에 맞는 인생의 집을 지었다고 주님 앞에 칭찬받는 거룩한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가 기도하기를